바로 오늘 소개할 제품은 저희가 긴 시간을 들여 야심차게 개발한 개개인의 신체 사이즈에 맞춰 제작되는 사이즈오브의 프리미엄 컴퓨터 의자 사이즈오브 체어 맞춤 플러스입니다. 보통 국내에서 하이엔드 사무용 의자를 떠올리신다면 이런 브랜드들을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근데 이번에 저희가 출시한 맞춤 플러스도 그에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맞춤 의자는요, 다양한 신체 사이즈를 맞출 수 있는데요. 키로 따지면 백오십 센티미터부터 백구십 센티미터까지 가능하고요. 키, 앉은 키, 몸무게, 성별을 넣어서 주문합니다. 그럼 한국인 신체 평균 데이터에 대입을 해가지고 나머지 어깨 길이, 다리 길이 이런 걸 저희가 다 유추를 하게 되고요. 의자에서 총 열 가지 파츠에 대해서 사이즈를 다르게 저희가 제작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 등받이 사이즈가 세 가지, 좌판의 사이즈는 다섯 가지, 중심봉의 사이즈는 세 가지, 이런 식으로 총 열 가지 파츠에 대해서 저희가 사이즈를 다르게 만들어내면 사십만 가지가 넘는 경우의 수로 의자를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맞춤 플러스의 소재와 기능을 한번 알아볼까요? 의자에 오래 앉으면 허리가 좀 뻐근하다든지 통증, 질환의 위험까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등받이가 정말 중요한데 특히 내 허리의 그 S라인과 의자의 등받이의 이 굴곡이 이렇게 촥 맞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마치 블록을 끼우듯이 말이죠. 사이즈오브 체어는 의자 등받이가 세 가지 사이즈가 있고 또 사이즈 파츠라는 거를 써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단위로 허리의 굴곡에 기본적으로 웬만큼 맞춰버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딱딱한 요추 지지대를 제거해버렸어요. 왜냐하면 그 요추 지대가 굴곡이 안 맞게 들어오면 아플 수도 있고요. 이물감으로 느껴지고 장시간 썼을 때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저희는 탄성이 강한 S mesh를 적용해 버렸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노하우인 이게 메쉬 볼륨이라는 걸 살려가지고 엉덩이만 딱 놓고 앉으면요, 지금 여기 보세요. 바로 S라인이 이렇게 딱 나오는 겁니다. 오래 앉아도 허리가 안 굽게 되는 그런 비결인 거죠. 한국인들 대부분이 어깨가 좀 말려 있는다든지 아니면 승모근이 뭉쳐서 뻐근하다든지 아니면 손목까지 아픈 분들, 이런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팔걸이만 제대로 써도 충분히 괜찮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팔걸이를 조립할 때에 애초에 이 팔걸이의 간격을 넓히거나 좁히면서 조립을 하고요. 그리고 팔걸이 패드 자체를 앞으로 조립하거나 뒤쪽으로 조립하면서 사용자의 어깨 넓이, 팔 길이에 맞춰서 제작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팔걸이 자체가 높낮이 조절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패드 앞뒤 조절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패드가 이 단 삼백육십 도가 돼버려요. 우와, 이거는 진짜 거의 뭐 <laughs> 그리고 요 패드가 은근히 푹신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 팔꿈치를 이렇게 뼈로 돼 있잖아요. 여기가 기대도 별로 안 아픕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뉴스 기사 이런 걸 봤는데 지금 한국인 거북목 환자가 이백만 명이 넘었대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 거북목의 위험에 놓여 있는데 왜 그러냐면 다 핸-, 스마트폰 하느라 이렇게 하고 컴퓨터 노트북 하느라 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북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헤드레스트만 잘 써도 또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이즈오브 체어는요, 헤드레스트의 높이가 서로 다른 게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높낮이 기능이 있기 때문에 높이를 얼추 여러분들에게 이 머리에 맞게 맞춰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도를 조절하는 파츠까지도 있어서 진짜로 내 헤드를 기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헤드레스트를 어떻게 쓸 수가 있느냐, 지금 모니터의 높이만요, 내 시선에 맞게 좀 딱 높여주세요. 헤드레스트 높이, 각도 저한테 맞게 딱 조절을 해주시면은 정면을 보면서 컴퓨터를 할 수가 있고, 이때는 거북목이 지금 되지가 않은 상태인데 제가 목 근육이 다 쉬고 있어요. 너무 편합니다. 헤드레스트. 자, 그리고 또 이 좌판이 너무 크거나 너무 작아도 불편해요. 너무 크면 여기 오금이 걸려가지고 엉덩이 끝까지 안 들어가기도 하고, 너무 작으면 그대로 또 너무 불편하죠. 자, 그래서 사이즈오브 체어는요, 좌판 사이즈만 무려 다섯 가지가 있고 조립할 때 구멍이 다섯 개라서 요거를 앞쪽으로 조립해, 뒤로 조립해, 요걸로 허벅지 길이에 완전 맞춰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좌판 폭이 늘어나는 기능이 있어요. 요걸로 요렇게 하면 허벅지의 길이에 더 디테일하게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 스펀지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폭신하고요. 요게 이제 마찰력이 높은 스웨이드로 되어 있다 보니까 내가 딱 앉아서 뒤로 충분히 기대도 엉덩이가 미끄러지지 않아서 자세 유지력에 완전 좋아요. 그리고 중심봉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 세 가지가 되기 때문에 내 종아리 길이에 맞춰서 의자가 제작됩니다. 이 맞춤 의자에서요, 좌판 사이즈가 나한테 잘 맞는 게 진짜 앉았을 때 나한테 쫙 감기는 느낌을 만들어 주거든요. 그게 바로 사이즈오브 맞춤 플러스입니다. 자, 이번에는 컴퓨터를 할 때 어떻게 요 팔걸이 세팅을 하면 좋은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팔걸이가요, 내가 딱 기댔을 때 이, 이 팔을 앞으로 해서 round shoulder가 되지 않도록 당겨준 상태에서 여기가 닿을 때까지만 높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 높여볼까요? 아직 좀 부족하네요. 네, 좀만 더 높여볼게요. 아, 요 정도 되니까 안정적이에요. 지금 요 정도로 양쪽을 다 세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 팔걸이는 패드를 뒤쪽으로 최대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책상 가까이 갑니다. 그 가까이 갔을 때 이 패드의 높이랑 책상 높이랑 얼추 비슷하게 맞춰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지금 패드가 살짝 높으니까 요럴 때는 제가 의자 높이를 살짝 높여서 이렇게 비슷하게 맞춰봤습니다. 책상 가까이 딱 가서 요 패드 자체를요, 내가 키보드를 할 때는 팔을 이렇게 안쪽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할 때는 얘를 각도를 이렇게 조절해 보세요.
요 상태로 간 다음에 키보드도 앞쪽에 두지 말고요, 끌어당겨 주세요. 왜냐면 어깨 가슴을 딱 펴면서 하면은 일반적인 상황에서 키보드 마우스 할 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오래 컴퓨터를 작업을 할 때에는 요게 틸트를 좀 뒤로 넘겨줘서 작업을 하면 너무 좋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레버를 해서 뒤로 살짝 넘어가고 또 오른쪽에 틸트 강도를 조절하는 레버가 있거든요. 내 체중에 맞게끔 강도를 설정을 해가지고 부드럽게 넘어가다가 여기서 두 번째 각도에서 딱 고정을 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기대서 하면 허리의 부담이 좀 더 줄어들어서 오래 작업할 때 더욱 좋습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고 만족하면서 쓰실, 그리고 제가 쓰고 싶어서 개발한 그 기능! 사이즈오브 체어 맞춤 플러스의 핵심, 이 삼백육십 도 팔걸이의 하이라이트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틸트를요, 제일 뒤로 하고 한 다음에 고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팔걸이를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 뒤로 해버리세요. 다 뒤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모니 책상 가까이 쫙 갑니다. 그 상태에서 모니터를 이렇게 다 높여주고요. 모니터 가까이 와서 각도 조절까지 딱 해주면 이겁니다, 여러분들. 네, 아 정말 편해요. 네, 이 상태에서 원래 이 팔걸이가 앞쪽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게 내가 팔을 앞으로 뻗어야 되거든요. 이게 은근히 불편했어요. 그래서 안 쓰게 되려고 내가 이렇게 해서 넘어가면은 여기가 공중에 떠서 불안했거든요. 근데 그게 다 없어졌기 때문에 지금 완전히 제가 어깨, 가슴, 여기 목 너무 편한 상태가 됐습니다. 이거는 진짜 거의 천국이라고 할 수 있고, 컴퓨터 할 때뿐만이 아니라 영상 시청하면서 우리가 뭐 넷플릭스 보거나 유튜브 보거나 할 때 완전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번에 이사 가면서 리클라이너를 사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리클라이너에 앉아서 제가 책 좀 보려고 했는데 리클라이너는 이 팔을 못 받쳐주는 거예요. 그런데 얘는요, 높이를 딱 높여주세요. 그 상태에서 여기를 받친 다음에 제가 책을 딱 보면은 진짜 완전 편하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핸드폰 할 때도 좋습니다. 역시나 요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상태로 핸드폰 하면서 카톡하고요, 뭐 웹툰 보고요, 뭐 이렇게 해버리면은 완전 편하죠. 그래서 요 상태로 하면은 목도 안 아프고요, 팔도 안 아프고요, 진짜 신세계이기 때문에 맞춤 플러스 하나에서 다 돼. 그리고 맞춤 플러스를 출시하면서 화이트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이게 진짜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었거든요. 우리 집 인테리어가 밝아요, 나는 화이트 아니면 사기 싫어요 해가지고 저희가 원단, 스웨이드 이런 걸 개발해가지고 적용을 딱 시켰고요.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랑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화이트인데 거기에 다리하고 캐스터가 또 알루미늄으로 되어가지고 실버 색상까지 요 궁합 색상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라벨이 달려가는데 여러분들 의자의 사이즈와 주문 시 적어주신 닉네임이 함께 어, 각인이 되어서 발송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야심차게 제가 쓰고 싶어가지고 만들어버린 그 바로 그 의자 맞춤 플러스에 대해서 제가 전반적으로 설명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구매 전에 앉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체험관에 한번 방문해 보셔도 너무 좋고요. 그럼 바른 자세의 편안함 사이즈로부터 사이즈오브 태규였습니다. 안녕.